Lately, gotta keep my memories on a leash. I know they tend to get a little bit away from me. I keep that photo in my wallet from 2018. I keep your body.
안녕 여러분, 뉴찌입니다. 벌써 3월이에요. 진짜 말도 안 돼. 나이가 드니까 시간이 엄청 빨리 가요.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지? 암튼 오늘 새내기 메이크업, 개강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는데 제 얼굴과 제 마인드는 지금 대학생이 아니지만 <laughs> 저는 새내기와 너무 거리가 멀거든요. 제가 그 새내기 때 하고 다니던 화장을 보면 너무 웃겨요. 너무 <laughs> 귀여워가지고 너무 웃긴데, 그래서 오늘은 좀 고급지고 세련된 새내기스트? 약간 그 부잣집 딸내미 같은 그런 <laughs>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착장도 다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머리도 이따가 다시 할 거고, 그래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쿠션 바르기 전에 프라이머 바를 건데 이거 네이밍 프라이머 먼저 발라줄게요. 오늘 약간 저의 대학 생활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대학생 거의 막바지 때부터 유튜브를 했어서 학교 다니는 얘기를 가끔 하긴 했었는데 그때만 딱 즐길 수 있었던 그런 <laughs> 저의 대학 생활을 얘기를 해볼까 해요. 프라이머 발라주면 확실히 좀 찹찹찹찹 베이스가 잘 먹더라고요. 엄청 가볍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오늘 쿠션을 발라줄 건데 오늘 메이크업의 완전 포인트! 이거 에스쁘아 신상 쿠션이거든요. 프로테일러 비 내추럴 쿠션입니다. 오늘 피부 표현이 약간 포인트예요. 요즘 메쉬망으로 나오는 쿠션이 많잖아요. 이 비내추럴 쿠션도 이렇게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데 에스쁘아가 또 쿠션 맛집이잖아요. 저는 에스쁘아 쿠션 중에서 디자인이 이게 제일 고급지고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약간 역대급이야. 이게 약간 이렇게 누드 느낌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음각이랑 이렇게 커팅되어 있는 거랑 이 쿠션도, 아니 이 퍼프도 이 디테일이 되게 고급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암튼 저는 이거 컬러는 아이보리로 발라볼 건데 이게 컬러가 두 가지로 나왔더라고요. 원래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거는 좀 내추럴한 그런 타입이라서 딱 두 가지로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바를 때 이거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찹찹찹찹 발리거든요. 오늘 피부 표현 포인트가 고급지고 뭔가 반지르르 세련된 그런 느낌? 이 쿠션이 되게 내추럴한데 은은한 이런 광이나 결 느낌이 되게 관리받은 듯한 그런 표현으로 딱 되거든요. 이게 에스쁘아 쿠션이 보통 커버력 높은 제품들이 많았는데 딱 깔끔하고 내추럴한 그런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딱 잘 쓸만한 그런 쿠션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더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쿠션 같기도 해요.
얇고 되게 내추럴한 타입이다 보니까 이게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도 되게 차곡차곡 쌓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이 퍼프가 되게 얇고 쫀쫀해가지고 이 매쉬망에 닿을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엄청 얇게 묻어나와서 발릴 때도 되게 고르게 발리는 듯한 그런 느낌? 이거 이렇게 묻으면 진짜 고르게 이렇게 묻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에스쁘아 퍼프를 진짜 좋아해요. 되게 말랑말랑하고 말랑콩떡한 그런 느낌? 좀 얇고 여기도 이렇게 커팅되어 있어서 이 퍼프가 쿠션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대체로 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또 그 퍼프만 묶음으로 파는 거 있는데 저는 그거 사가지고 여기저기 쿠션에 이렇게 같이 써요. 제가 며칠 새에 약간 트러블이 나서 오늘 이거 잘 먹을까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쁘네. 이 쿠션이 약간 내 피부 톤이 원래 되게 균일하고 되게 깔끔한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주는 쿠션이에요. 원래 되게 타고난 피부 마냥. 근데 이게 이렇게 터치하고 계속 바를수록 되게 크림 바르듯이 좀 편안한데 이게 스킨케어 성분이 있어서 그러거든요. 이 에스쁘아 쿠션 중에서도 이게 가장 강력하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피부에 쓱 스며들듯이 발리는 거를 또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진실의 미간이 나왔어. 가까이서 보면 또 약간 이런 느낌? 이게 피부 트러블 자국이 있는데도 전체적으로 피부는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지금 피부 너무 반지르르 하지 않아요? <laughs> 눈 부분이랑 여기 턱 부분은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이거 지베르니 건데 눈 부분이랑 여기 턱 부분만 살짝 잡아줄게요. 쉐딩은 요 바이로댕 쉐딩 모던 컬러고요. 제가 새내기 때 나름 열심히 잘 놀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좀 작년에 살짝 늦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되게 <laughs> 열심히 놀고 새내기 때는 그 다모토리 아세요? 갑자기 이런 얘기하기 조금 창피한데 그때 당시에 지금도 약간 핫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다닐 때는 다모토리가 진짜 엄청 핫했거든요. 감주하면 무조건 다모토리였어. 신촌의 다모토리를 열심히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친구들과. <laughs> 그리고 딱 새내기 되면 무조건 미팅을 돌려야 되거든요. 딱 새내기 때는 딱 3번밖에 못 해가지고 3번밖에요. 저는 여대를 나와서 진짜 원래 미팅을 미친 듯이 해야 되는데 딱 3번밖에 못했고 20대 중반 돼가지고 그 못 해본 게 조금 아쉬워서 한두 번 더 했어요. 비밀이야. 새내기 때 그런 걸 또 열심히 해줘야 나중에 아쉽지 않더라고요. 그때만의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 룸 술집 가가지고 룸 술집 가면 다 그러고 있어. 애들이 다 3대3, 4대4 이렇게 모여가지고 다 술게임하고 있어. 이게 나이 들어서 한번 해보니까 작년에 했거든요. 회사 다니는데 <laughs> 친구들 사이에 껴서 한번 해봤어요. 나이 들어서 하니까 그게 조금 현타가 오더라고. 나이 들어서 그거 술게임 막 이러면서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다 까먹고 심지어.
대학생 때 논 것만 같지만 저도 열심히 또 공부도 했답니다. 학점 관리도 열심히 하면서 노는 것도 놀고 정말 갓생을 살았어요. 지금도 또 회사도 다니면서 그리고 유튜브 촬영도 하면서 편집도 하면서 또 놀기도 열심히 놀고 할 수 있을 때 놀아야 돼. 너무 아줌마 같아. 우리 엄마 이거 안 봤으면 좋겠다. 저희 트러블 자국을 조금 가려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콕콕콕 찍어서 부분만 가려줄게요. 다모토리 얘기를 또 좀 해보자면 친구들이랑 노는 걸 진짜 좋아했었는데 거기 가면 딱 우리 세대 96이 거기 딱 갔을 때 우리가 즐겨 듣던 빅뱅, 원더걸스, <laughs> 동방신기, 2PM 이제 그런 노래를 시작해서 트와이스, 또 누가 있었지? 오마이걸 등등등등 그런 노래들이 막 나와요. 완전 대학생들만 거의 가다 보니까 거기 가면 또 꼭 댄스 동아리 애들이 있어. 댄스 동아리 애들이 또 그런 아이돌 안무를 대체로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노래 나오면 거의 자기들이 무대를 만들어가지고 막 그런 거 춤추고 있어. 그럼 또 막 사람들 난리 나는 거야. 근데 거기는 또 문화가 되게 웃긴 게 헌팅을 또 하기도 해. 남자 여자 헌팅을 하는데 여자들끼리 합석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여자들끼리 합석해서 같이 놀아 또. 진짜 그냥 춤추고 놀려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때는 자취 안 하고 이제 통학을 했어가지고 맨날 집에 늦게 들어가서 엄마한테 혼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섀도우는 요 딘토 써줄 건데 멜리셸리라는 컬러고 오늘 약간 은은하게 음영만 넣어줄 거라서 요거랑 요거 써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애교살로 써줄 건데 일단은 베이스를 깔게요. 제가 고등학교 때는 아예 화장을 하지 않고 졸업 앨범 찍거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만 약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을 잘 할 줄 몰랐어. 근데 제가 전공을 makeup 디자인을 전공했단 말이에요. <laughs> 되게 아이러니하게 아예 한 번도 안 해보다가 미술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들어가서 처음 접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1학년 때는 화장을 되게 못했어요. 처음 해보기도 하고 한 번도 제대로 하지 않다가 또 하니까 이게 미술이랑 또 다르더라고요. 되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이 기술이. 그래서 수업 들을 때 메이크업도 재밌긴 하지만 약간 뷰티 일러스트나 요런 좀 다양한 그런 수업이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애교살에 요 프로타주 펜슬로 살짝 컬러를 입혀놓을게요. 이거는 9호 시어누드 컬러예요. 원래 1호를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컬러감 입히기에는 이게 좋더라고요. 이 프로타주 펜슬 이제 올영에도 팔아요. 그리고 이 언더에는 이 글램 언더라이너로 약간 음영 잡아줄게요. 확실히 애교살이 좀 있어야 얼굴에 좀 볼륨감도 살고 막 펄 너무 자글자글하게 인위적으로 하지 않는 이상 적당히 하면 되게 고급진 느낌이 있어.
근데 저는 지금이랑 대학생을 고르자고 한다면 전 지금이 좋은 것 같아요. 그때 되게 혼자 힘든 시간이 되게 많았어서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지베르니 마스카라 처음 써보는데 되게 좋네. 와, 완전 깔끔하게 표현돼요. 너무 괜찮다. 이거 브라운 컬러인데 조금 붉은기 있는 브라운 컬러예요. 아이 makeup 엄청 깔끔하죠? 블러셔는 이거 써줄 건데 얘는 스킨푸드 바닐라 로즈 컬러예요. 오늘 또 반지르르한 그런 메이크업이니까 약간 하이라이터를 넣어줘서 살짝 고급진 그런 느낌을 줄 거예요. 여기는 조금 전체적으로 퍼진 듯한 느낌으로 은은하게 넣어줄 거예요. 얘가 약간 톤 다운된 컬러라서 너무 튀지 않고 이런 메이크업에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그리고 약간 은은한 펄이 있어서 또 그게 너무 예뻐. 이렇게 블러셔 브러쉬가 조금 작을수록 되게 골고루 묻혀줘야 뭉치지 않고 예쁘게 바를 수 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요거 액상 타입인데 얘는 에스쁘아 건데 단종됐을 수도 있어요. 이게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조금 오일이랑 섞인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톡톡톡 해서 손으로 펴발라주면 돼요. 오늘 이 반질반질한 이 쿠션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하이라이터인데 이거는 지금 파는지 일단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고급진 느낌은 피부에 약간 은은한 이런 광이 있어줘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립은 두 가지 레이어링 해줄 건데 이거 새로 나왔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홀린 듯이 샀어요. 딱 이런 컬러인데 제가 이런 비슷한 컬러는 진짜 에스쁘아에서 다 사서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부드럽게 발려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이렇게 좀 슬림해가지고 립 라인 따기에도 되게 좋아요. 립스틱을 요즘 잘 안 썼는데 얘는 되게 부드럽고 얇아가지고 손이 자주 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발라놓고 안에는 요 페리페라 피치나는 솔로. 피치나는 솔로. 이름 누가 지은 거죠? 입술 위에도 약간 광을 내줘야 예쁠 것 같아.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듯한. 여기에 이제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 머리 이렇게 살짝 고데기하고 하늘색 셔츠 입어줬는데 저는 봄에 이런 셔츠 입는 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딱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는 사람 없긴 한데 이거 위에 셔츠는 그로브 거예요. 약간 이렇게 스트라이프 하늘색 셔츠예요. 또 이 깃이 조금 큰 편이라서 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끝에도 화이트로 되어 있고.
오늘 피부가 장난이 아니죠? 또 하이라이터까지 같이 올렸더니 훨씬 예쁜 것 같아. 약간 라떼는 이런 건데 <laughs> 저 대학생 때는 그 되도 않는 오줌 필터 같은 그 노란 필터 그런 거랑 완전 뽀샤시한 그런 필터가 유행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특유의 많이 입는 딱 스타일이 있어요. 그 청자켓이랑 뭐 스트라이프 그 옷이랑 뭐 그 다양하게 있어요. 그 샤랄라한 <laughs> 쉬폰 원피스랑. 암튼 오늘 약간 세련된 그런 대학생 느낌으로 꾸며봤거든요. 암튼 저는 열심히 일할게요. 상반기 화이팅! 대학생 여러분도 이제 대학생활 화이팅 하길 바랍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